예, 서울대학교 최인철 교수입니다. 저는 뭐 잘 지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기성세대는 항상 어느 시대나 이 젊은 세대를 문제가 있거나 또 연약하거나 이렇게 보는 경향성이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세대가 너무나 아픈 세대라고 얘기하지만 그런 면이 물론 있지만 제가 볼 때는 열심히 살고 자기 삶을 잘 즐길 줄 아는 그런 세대라고 보고 있습니다. 제가 보니까 인생을 사는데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집중인 것 같아요. 뭔가에 몰입하고 마음을 쏟을 수 있는 훈련. 그러니까 자기가 좋아하는 일들을 찾는 것도 필요하지만 무슨 일을 하든지 집중하는 거, focused thinking 하는 거, 이거를 발견을 하게 되면 나중에 발견하는 것보다는 훨씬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선은 긴 안목으로 볼 필요가 좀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인생이라는 게 이 시기에만 결정되는 게 아니라 아주 길게 봐야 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우리가 글을 쓰는 작가라고 생각을 해보면 지금 겪고 있는 어려움들이 반전이 돼서 이게 성공할 때 사실은 그 글이 재밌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내게 일어나고 있는 일들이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 것인지, 어떻게 내가 여기서 소위 부활할 것인지 이런 기대를 가지고 작가적 관점에서 한번 여유를 가지고 보게 되면 지금에 있는 어려움들을 이겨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행복에서 뭐가 제일 중요한지 관계다 이런 얘기를 참 많이 하는데 제가 볼 때는 일이 참 중요합니다. 이 일은 몰입할 수 있고 집중할 수 있는 계기가 되지만 또 그 안에서 관계를 맺거든요. 그래서 가능하면 일을 할 수 있도록 고민하는 것도 중요한데 가능하면 자기가 할 수 있는 일들이 있으면 뛰어들어서 일을 하면서 집중하는 즐거움, 사람들과 관계 맺는 즐거움, 고민하지 말고 행동하라라고 조언하고 싶습니다. 제가 볼 때 청춘이 요즘 아프다고 얘기하는데 자기 스스로를 위로받아야 되는 존재, 치유받아야 되는 존재로 규정하는 것 자체를 저는 문제가 좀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지금은 당연히 이런 일을 겪어야 할 존재이지 자기가 위로받아야 된다고 생각해서 나약해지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다음에 꿈이 있으면은 제가 강의에서도 얘기를 하지만 왜 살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why, 이유가 있는 사람은 어떤 것도 이겨낼 수 있거든요. 근데 지금은 어떻게 살 것인가 구체적인 것만 고민하기 때문에 그런데 왜 살아야 될 것이며 무슨 의미를 추구할 것인가가 분명해진다면 이런 것들은 이겨낼 수 있기 때문에 자기 자신을 너무 이렇게 연약하게 보고 합리화하는 그런 틀에서 좀 벗어났으면 좋겠습니다.